Yeah. Oh, really? 저 평일에 웬만하면 안 움직거리는데 이제 어, 퇴, 그 뭐지? 퇴근하고 지금 홍근무하고 재택하고 막걸리 마시러 토당골 가는데 그냥 편하게 청, 편하게 반청 반바지에 샌들 신고 그냥 흰 티 입고 이에 그래도 약간 멋을 주는 스카프. 엄마가 사주신 스카프. 이거 엄마가 사주셨거든요. 이 스카프 되게 이뻐요. 이렇게 생긴 거 진짜 이쁜데 진짜 프린터가 진짜 예쁘거든요. 이렇게 된 거. 이렇게 볼레로 스타일로 볼레로 스타일로 이렇게 끝을 묶어가지고 이렇게 입고 있어요. 그러면 흘러내리지도 않고 되게 이쁘거든요. 이런 식으로. 오늘은 비가 와서 조금 흐린 날에 스카프를 걸치기 괜찮은 싱가포르 날씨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입고 빨리 버스. 요새 버스를 타요. 왜냐면 진짜 비싸요. 그 택시값 그랩이 너무 비싸가지고 제가 아씨 아직 버스 오겠다 일단. 토당골이다. 토당골. 오랜만에 토당골에서 생막걸리를 먹으려고 왔습니다. 네.
아, 닭발. 진짜 괜찮아. 한국 가서도 건배.
딱 보이 두, 두 병 먹으나 세 병 먹으나 똑같다.
음, 맛있어. 아, 괜찮아? 한국에서는 사천 원 아니가?
어. 맛있네, 막걸리.
이거 틀어, 틀어라, 이거. 이불로 안 켰다. 같이 온 먹을라.
이, 원래 이런 걸 좀 그자.
닭발. 자.
생막걸리도 사이다 타먹나?
그 일 통 이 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양늘리가 먹으려고.
어렸을 때, 대학생 때 먹던 거. 어, 어, 어. 여기 제일 맛있는 김밥. Sorry, durian season. So many durians. 오늘 우리 집에서 바베큐를 처음으로 하거든요. 그래서 거기 구워 먹을 야채 꼬지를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렇게 하나하나씩 구워서 고기랑 먹으면 너무 맛있을 것 같고, 고기가 느끼할 수 있으니까 한국 스타일로 저는 된장찌개를 이렇게 넣고 끓일 거거든요. 된장찌개랑 그리고 부추 무침 이렇게 양념이랑 이렇게 잘라놔서 다 다듬어 놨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갖고 가려고 해요. 그 밖에 다른 것들 이제 고기는 사오신다고 했고, 아무튼 거의 준비 단계입니다.
하고 나서 아 어, 너무 예뻐. 아니 얘는 그냥 케이크, 얘는 아이스크림 케이크.
아이스크림이에요? 아, 맛있는 거 사오셨다. 훈연을 한다고 합니다. 훈연, 훈연, smoking. <laughs> 이거도 있습니다. 이런 것도 있습니다.
온도계.
<laughs> 아, 이렇게 생겼구나.
얘를 이렇게 물에 불려서
아, 준비를 너무 많이 하셨네요. 아, 감사합니다. 라라라라.
그치 그치. 응, 응, 응.
아니, 꽃을 이것도 어떻게 해왔어?
view가 완전 ocean view잖아.
오, 이거 bridal shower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니까 부샤 부샤 느낌인데?
한번 형님 이런 거 샀어요. 이쁘다. 자, 다들 이쁜 손으로 이쁜 짠!
빨리 와. 이거 빨리 이거 이거 아니 그, 그 돈으로 해야 돼.
짠! 짠짠짠! 이쁘다, 이쁘다. 건배! 서영님!
아, 내가 너무 신기한 눈빛으로.
훈연하는 거예요? 와, 대박.
You pick the petals one by one Just to find out where you stand.
아니, 그거 사오고 진짜 여기까지 사왔잖아요.
You've been running from the smoke, you've been caught up by the flame, falling headfirst through the dark, when everything just seems to change.
어제 했잖아요. 와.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다. 와, 전문가신
When everything just seems to change.
된장 있잖아요.
When everything just seems to change.
와, 장난 아니다. 제대로다.
My arms,
그 최대 온도가 있어요?
대박이다.
이거 찔러갖고 이 안에 올려가지고. 아, 어머.
있는 소스에서.
아, 근데 이렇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소스랑 고기랑 너무 잘 어울려.
Like they were written in the
소금 진짜 맛있다.
With your arms around my neck
너무 잘 구웠다.
장난 아닐까요?
and your hands upon my chest, I get this feeling that never goes away.
드세요, 드세요.
And while we're stuck here falling, there's water out there calling.
하나 이렇게 들고 뜯으세요, 이렇게.
I've been building my own ship to sail away.
화종, 화종.
We go wait for the sun and you've got flowers in your hands. You pick the petals one by one just to find out where you stand.
아, 이거 텍사스 바베큐 왔네.
You've been running from the smoke, you've been caught up by the flame, falling headfirst through the dark,
버터로 야채구이 하시는 거죠?
와.
when everything just seems to change.
와. 이거 드셔야지. 같이 드셔야지.
When everything just seems to change.
아니, 색깔 봐.
When everything just seems to change.
와, 이뻐, 이뻐, 이뻐.
When everything just seems to change.
집된장 이거 향기 장난 아니네요.
네. 맛있겠죠? 냄새 나죠?
오, 오, 얼굴 나와도 되나요?
맛있어요.
Just to find out where you stand. You've been running from the smoke, you've been caught up by the flame, falling headfirst through the dark, when everything just seems to change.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하루 숙성시켰어요. 양념장을.
오,
와, 맛있겠다, 이거 진짜.
색깔 보소.
장난 아니다, 이거.
와, 이거 진짜 막, 와.
장난 아니다. <laughs> 그죠? 유튜버다. <laughs> 앉아 계세요.
이런 엽, 잎사귀를 팔아 이랬는지 알아요?
아, 되게 맛있어. 되게 맛있어. 되게 상큼하고 맛있어요.
아니, 통째로 그 방, 방토 같아요.
없어, 그냥 드시면 돼요. 방토.
방토 같은데 약간 방토랑 새콤해.
새콤한 방토.
응.
뭐를 만들잖아요.
응.
그거를. 되게 자부심이 있었는데.
여기서요?
그러니까 그거를
문화재예요? 아니, 나 인간 문화재예요? 나 몰라.
거기서
And just sees
나 이 브랜드 좋단 말이에요.
미국 거, 미국 거 좋죠.
미제?
미제.
미제, 미제.
야, 그냥 다리를 잘라야 다리를 잘라.
끌까요? 어.
여기 거 너무 예뻐요.
어, 맞아, 맞아.
맞아.
근데 너무 이게.
역시 미제야. <laughs>
포장도 다 안 해놨어.
어, 조심해.
어, 괜찮아?
아싸, 모니터 처리. 일주일 동안 내가 보고 있어.
오.
뭐야, 뭐야, 뭐야. 어, 뭘까? 띠리리리 띠리리 띠 띠리리리.
갑자기?
아, 진짜. 그릇인데?
그릇이에요?
아, 너무 고마워요, 진짜. 안 봐도, 안 봐도 이쁘겠다. 안 봐도 이뻐.
아, 뭐야.
아, 캡슐 안 붙이고 나온 거야?
안 봐도 이쁜데, 안 봐도 이쁜데요. 헉, 뭐야, 이거? 어머, 어머, 이거 너무 특이한데? 뚫렸어, 뚫렸어, 뚫렸어.
너무 너무 기대 많이 하는 거 아니야?
뭐가 뚫렸어요.
안 그래도 저 상자가 그거에 대해서 너무 뻥 내가 약간 했는데.
촉감. 어머, 어머, 이거 뭐예요? 어머,
어머, 뭐야?
뭐예요?
어, 아, 촛대, 촛대.
와! 여기 좀 진열해 놓을게요.
너, 너무 잘 어울려.
아,
긴 거, 긴 거.
너무 잘 어울린다.
아, 이 집이랑 잘 어울린다.
응.
잘 어울려요.
이 집이랑 딱이다.
어. 너무 잘 어울린다.
먹을 뻔했어. 아, 이게 위에 올리는 거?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어.
다대.
오케이, 오케이. 이건 오 불짜리를 사오니까 그 뭐지? 이렇게 다 안 까주고 그냥 오픈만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놨는데 제가 골라야 돼요. 제가 고르고. 근데 색깔이 좀 안, 이렇게 진한 게 좀 대체적으로 그거 하던데 달던데 모르겠네. 이거는 어쩔지. 와, 진짜 근데 되게 fresh하다. 바로 뜯은 거. 음! 근데 달아. 맛있어. 또 어떻게 뜯어 이거를. 미쳐버리겠네 진짜. 이거 어떻게 뜯지? 이렇게 돼서. 아야! 아, 진짜 아파. 요 안에 있는 것 같은데 두리안이.
오, 이거 잘 뜯어졌다고. 대박. 아이씨, 다음부터 절대로 씨 이거 통째로 안 사올 겁니다. 아우 씨. 개빡치네 진짜. 진짜 개빡쳐 이거는 진짜. 아씨 그냥 버리고 말래. 우와. 아, 그래서 두 개만 사올 걸 또 왜 세 개나 사와가지고 내가 진짜. 우와, 우와, 우와. 아, 진짜 대박이다 진짜. 와, 씨, 다 끊겨, 다 이렇게 뜯어졌어 내 고무장갑. 두리안 두 번 다시는 못 먹겠다 진짜. 두 번 다시는 내가 아, 못하겠다. 아, 여기 있다. 이게 뭔 고생이냐 내가 진짜. 아우 씨. 이 정도는 아저씨들이 칼집을 내줘야지. 그래 이 정도는. 으아. 와, 근데 하나의 오불에 진짜 많이 들어가 있는데 확실히 양이 많긴 많네요. 확실히. 아, 이 가운데를 뜯어요. 뜯어서 이 가운데를 칼집을 내서 이렇게 하면 잘 된다. 으아, 으아, 으아. 못 살아. 와, 대박. 못 살겠다 내가. 진짜. 이 가운데를 칼집을 넣어. 이 가운데를. 으씨, 으씨. 그러고 나서 가운데를 열어. 잘 익을수록 잘 열리는 것 같다. 으아! 못 살아 내가. 두 번 다시 이제 절대로. 근데 양이 많네요. 확실히 양이 많고 괜찮은 것 같아서.
음. 우, 이건 내가 먹 아까 파, 파버렸던 거. 아, 고무장갑 하나 버리고 진짜. 와, 진짜 대박이다. 와, 진짜 대박이야. 못 살겠다. 아저씨 이거는 완전 해주지도 않았잖아. 일단 버려 버려. 어? 아, 아, 두 번 다시 못 해먹겠다. 와, 두리안 지금 이거 파헤치다가 두리안 커버 뺏기다가 껍질 뺏기다가 지금 어, 고무장갑 나가고 이렇게 수확을 했습니다. 아, 앞으로는 다 벗겨달라고 돈 더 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이게 세 개를 뜯었는데 나머지 두리안 세 개 중에 한 개 반은 너무 힘들어서 그냥 버렸거든요. 근데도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확실히 두리안 하나에서 되게 많이 나오고 지금 하나 먹어보니까 진짜 달고 맛있어요. 아, 진짜 대박이다.
그거를 어디다 둬야 되냐면 이런데 약간 넓은
랍스터 아닌가요?
맞습니다.
접시가 필요하면
쏘리. 이건 스티븐
응.
이런 거? 이런 거
치킨이라고 엄청
오케이,
이런 거 있고
맛있대요.
알았어.
여기.
기대돼요.
Thank you.
엄청 기대돼요.
이거도 맛있어 보이네.
아니면 뭐 유리 같은 그거는 그냥 넓은 거에 놔야 되잖아.
왜 이렇게 예뻐?
여- 언니 여기 봐봐.
응.
분주하시네.
어?
여기 유리 이런 거는 다 있고.
어, 알았어.
숟가락만 얹어요.
가지고 해야 되는데.
찍고 있어요.
네.
그래서 많이 모아놓는 거야?
음.
이렇게 놔야겠다.
음,
음, 방향을 이렇게 놔야
음, 좋습니다.
이렇게 하나 더 놔두시고.
여기 가, 같은 집에서 온 거죠?
응, 응.
딱 좋다. 오, 오, 퍼펙트. 이쁘다.
여기 봐주세요.
이쁘다. 우리 예쁘다는 말이 나와. 이런 거 보고 막, 이런 거 보고 막 예쁘다.
이거, 이거 좀 찍어봐봐요. 따라라라라, 짜잔.
이야,
장난 아니죠?
색깔 보소.
이야.
우리 레이나가 두 개 빼가지고 쪄주자.
어.
각자 여기다 담아가지고.
와, 이거 운이 정말 최고입니다. 이거도 최고고, 이거 김도 장난 아니죠?
우리가 이 정도예요. You know? <laughs> 와, 그릇이 이런 게 집에 있다니. 와, 맛있게 진짜 진해 보인다.
와, 맛있겠다.
어, 진짜 진해 보여.
응, 이게 찐해서 여기에 여기에 onion 열다섯 개 들어갔어.
맛있겠다. 진정한 이건 먹으면은 우리 감기 예방되고 COVID 절대 안 걸린다.
이거 다 어떻게 샀어? 어? 나 아니 아니 나 나 뭐지 선글라스 끼고 양파 잘랐어.
COVID 절대 안 걸린다. Immune system. 아!
<laughs>
아, 너무 노고가 많으셨습니다. 와.
자, 이래서 들어갑니다.
그렇죠.
오븐에 들어가나요?
와, 이렇게 하는 거구나.
침범했어.
I'm so sorry.
<laughs> 다시 한번 해야 아니 아니야.
다시 해요. 안녕하세요.
어, 유럽이야, 유럽.
따라라라. 오, 맛있겠다.
야, 이거를 이거를 한 개씩 가져가야겠다.
와. 알겠습니다.
이거를 너 이게 너무 뜨거우니.
말이에요, 여러분.
와, 맛있겠다.
랍스터 이따가 더 많이 넣어.
살이 장난 아니다. 응.
어머, 그- 와, 살이 너무 실해.
아, 이렇게 해서 먹는 거구나, 이렇게. 우와.
껍질 보이게 또 몇 개는 하고. 머리가 이렇게 커.
머리가 반인 것 같아.
잠깐만요. 머리를 먼저. 응? 얘가
이 내장 이거 되게 맛있는 거 같아.
음. 맞아, 맞아. 어머, 여기도 있어.
와, 장난 아니다. 이거 세팅을 해야지.
그렇지, 머리랑 머리를 붙여. 이렇게?
이렇게 세팅하면 되겠다. 그죠?
오, 역시 배우신 분들.
음, 이런 것도 하나 다시 다 이렇게.
우와.
괜찮나요?
음.
오우, 됐어, 이 정도.
이런 생각하시나요?
아닌데?
플레이팅 하실 때?
아니요.
<laughs> 저도 안 하는데.
다시 그 원상복귀 시키는
와, 장난 아니다. 와. 치킨도 장난 아님. 우니, 우. 짜잔.
오키님 오실 수도 있대.
저, 저한테 지금.
뒤에 밟아. <laughs> 이게 나이가 들수록 계속.
눈물? 양파 깔 때 눈물 나지 않아?
선글, 선글라스 끼고 있어.
<laughs>
맛있어. 어, 몸 뜨뜻해져.
진짜 맛있어.
응.
아.
우니 스시.
저거 동영상 찍어야지. 우니 스시.
쌤 이제 넣어봐요. 우와.
오마카세 가면 되게 감질맛 나게 여기서는
왜 나눠요? 안 자르고 올, 올려야 되는 거 아이가?
정말 다리가 아픈데 찍어야 돼, 찍어야 돼.
그냥 위에 싹 꽂아.
근데 스시집에서 이렇게
와우.
와,
하더라고.
맞아요. 통째로.
대박.
이렇게.
와, 굴도 대박이다.
오, 이렇게 많이 나와요?
굴도 감태.
우와, 씨.
응? 그러니까 감태 어디서 났어요?
굴도 감태. 은지님이
대박이다, 쌤.
응.
가져오셨어.
어, 두 줄 flex.
와,
우리 두 줄. 어.
대박이다, 대박이야.
어. 떨어지면 안 돼. 이거 소중해, 소중해.
조심!
와, 행복합니다, 여러분.
행복합니다.
이렇게 행복할 수가.
놔두면 됐어요. 거기 놔둬주세요. 행복합니다. 이렇게 맛있는 걸 먹다니.
우리 전에 거의 한 달에 한 번 했었는데.
이제 레알 farewell인 거잖아요. 오늘이 안 믿겨요.
아우.
계속 저번에 farewell이라고 하고 또 하고 또, 또 만나가지고
이거, 이거 한 입에 먹어요, 쌤. 이거 우니.
방금 한 입이죠.
오.
어머, 어떡해, 진짜.
이거 하나에 삼십 불짜리야. 이거 하나에 삼십 불짜리.
됐죠? 내가 손 닦았어.
감사합니다. 건배합시다. 짠.
한 입 먹고
지금 유튜브 찍으시는 거죠? 아, 목이
우니를 먹는 자세.
음!
다음.
쩔어.
진짜 신선하다. 한 입에, 한 입에. 음! 감태도, 감태랑 너무 어울린다.
너무 맛있어. 딱 지어 먹기 좋게 돼 있네.
너무 맛있어.
네. 아, 너무 맛있다. 미쳤다.
대박이다.
너무 맛있다.
라이브.
어떻게 가르쳐 저렇게 되는
라이브. 라이브.
아, 귀여워.
라이브.
눈 봐봐, 눈.
눈이 맞아 말똥말똥해.
어, 지금 너무 먹고 싶어. 그 보이?
어. 와, 잘했어. 와.
우와! 이게 수박 케이크라고요?
와.
수박 딸기 케이크.
음악은 하나.
따라따라.
와, 이게 바로 수박 케이크.
과일 진짜 많이.
야, 장난 아니에요, 이거 진짜.
음. 잘라볼게요.
네. 아, 식칼을, 아, 식칼인 줄 알았어.
무엇이든 푸시. 우와, 선생님 그렇게 자르는 거야?
근데 어쩔 수 없어요. 떨어져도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와장창 떨어지더라고요.
아. 어, 그럼 빨리 주워 먹어야겠다.
<laughs>
<laughs> 삼 초, 삼 초.
자리 바꾸는 게 제일 웃겨 이거.
이게 포멜로 사고 하는 디저트인데, 와, 장난 아니다. 평소 같으면 안 먹었을 텐데 망고 철, 아, 그 두리안 철이라서 먹으려고. 두리안, 두리안 디저트.
有机会的话，我们自己加哦。
와, 두리안 철이라서 진짜 맛있어요.
还有那个爱玉咯。
와, 대박이다.
哦，换爱玉可以了啊，OK OK OK。所以呃，野果不要啦，野果和珍珠不要，因为他们咬不动，
음, 비싸긴 한데 맛있어.
啊，他们咬不动，所以这个那个。
지금 애호박 무침해서 먹을 건데 이렇게 그거 건조된 어, 새우를 이렇게 잘게 썰어가지고 넣으면 더 맛있다고 해가지고 해보려고요.
이 인간 마누라는 어떤 심정일까?
전분가루 좀 넣어가지고 약간 물 조금만 해서 섞어줍시다. 모양은 좀 망했어요. 근데 그러니까 간장 안 찍고 먹어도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음, 맛있어.